들어가는 경우가 있어. 자, 주먹 한번 쳐보시고요. 주먹 안 좋아지죠? 이렇게 폈다가 주먹 쳤다가 안 되고 이렇게 하면, 자, 그죠? 초음파를 보면 이게
제가 나름 뭔가 마사지랑 이것저것 했는데도 안 듣더라고요, 잘.
어 그래서 제 저희 병원이 재활의학과니까 재활로 되도록 다 치료를 하려고.
아, 네,
자, 다시 주먹 쳤다가 폈다가 주먹 쳤다가 폈다가 빨리빨리. 자, 오케이, 좋아요. 이제 초음파를 보면 이제 점점 저거 오래 걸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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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인대가 두꺼워져 있는 거니까 꽈리가. 그러니까 어, 재활하면서 더 좋아질 거예요.
네,
근데 거기 잡고 있는 건 싹 없앴죠? 예뻐졌죠?
네, 네.
보이게, 그죠? 쓱싹 쓱싹 쓱 이렇게. 아이고, 좋아.